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2천만 원대의 가성비 있게 느낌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수입 SUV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이고요. 2.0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D4 SE 등급을 갖고 있고요. 차량의 연식은 2018년 9월 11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69,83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아예 없고요. 그리고 1인 신조 한 차주만 쭉 운행을 하시다가 지금 현재 중고시장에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2,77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이 차량은 지금 2.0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죠. 거기다 또 미션이 9단 미션이 들어갑니다. 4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9단 미션 하면은 일단 단수가 많죠. 단수가 많기 때문에 변속될 수 있는 단이 많다는 거죠. 고 RPM을 쓰지 않고 저 RPM에서 차량을 앞으로 내보내는 그런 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RPM을 많이 뽑지 않기 때문에 연비까지도 같이 챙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드한 주행까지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랜드로버 하면은 역시 디자인이죠. SUV계에서는 상당히 퍼포먼스 있는 디자인을 뽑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블랙 색상으로 차량이 출고가 됐었고요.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18년식의 주행거리도 지금 상당히 짧은 차량이죠. 주행거리도 69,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한 전면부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 자, 앞 타이어는 지금 80에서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 자, 뒷타이어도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거 외판 상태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문콕 없이 자, 외관 관리 상태 좋습니다. 외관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있기 때문에 주변 배경이 비칠 정도의 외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약간의 뭐 생활기스 정도만 보여주고 있지만 그 외쪽으로 뭐 큰 데미지를 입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휠 관리 상태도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후면부로 넘어가서 트렁크 lid 라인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뒤쪽 보시면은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 상당히 이쁘죠. 자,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랜드로버라는 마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열 수가 있고요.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닫을 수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관리 잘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들, 그리고 파손되거나 틀어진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하단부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차량 뒷좌석 2열 폴딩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가서 굳이 폴딩 안 하셔도 뒤에 레버가 따로 있습니다. 우측에 레버가 자, left right로 해서 나눠져 있는데요. 자, 여기 잡아 당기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덜 지금 폴딩이 된 상태라서 앞으로 가서 한번 눌러 주셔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벽한 평탄화는 안 되지만 지금 한 70에서 한 80% 정도, 한 80% 정도의 폴딩은 보여주고 있고요. 차박 캠핑이라든지 큰 짐 실으실 때는 무리 없이 가능하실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 측면 라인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동일하게 휠부터 해서 외판 상태 쭉 확인 한번 해보시면은 와, 관리 잘 되어 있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스펙 자체가 너무 좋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18년식에 69,000km죠. 69,000km에 또 금액대도 좋죠. 2,770만 원이라는 금액대에 나와 있는 차량 치고는 너무나도 좋은 외관 관리 상태와 그리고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지금 현재 보험 이력까지 없고요. 1인 신조 차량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자, 관리 상태 상당히 좋은데요. 자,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운전석 시트 그리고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에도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시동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한 번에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2.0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지만 상당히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고요. 실내로 유입되는 진동도 상당히 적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지금 69,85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소수가 살짝 부족하다라고 나오는 문구 말고는 경고등 돌아있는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핸들 쪽으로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 핸들 리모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즈프리 기능, 앞쪽에는 paddle shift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은 레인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와이퍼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좌측 하단부로 보시면은 차량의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운전석 앞쪽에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앞에 center fascia 쪽 한번 보실게요. 상당히 규격이 가로폭이 상당히 긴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너무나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고 있고요. 자, 우측에는 감지 센서 표시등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이 또 연식이 좋기 때문에 옵션도 좋아요. 자, 요즘 최신 차량들에 많이 들어가는 요 애플 카플레이랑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카카오냅이랑 티맵까지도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차량 송풍구 2개, CD 플레이어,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눈길, 산길, 흙길, 지형에 따라서 버튼으로 드라이빙 모드를 바꾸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크롤 방식의, 자, 다이얼 방식의 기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어봉 방식이 아니고요. 자, 이렇게 스크롤 방식으로 기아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 2개, 그리고 시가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안쪽으로는 HDMI, 그리고 자, 보신 것처럼 USB 잭 2개, 시가잭까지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로는 ECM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넓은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루프는 썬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오픈되는 방식이 아니고요. 말 그대로 그냥 통유리예요. 글라스. 자, 넓은 개방감을 위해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흡사 위에가 뚫려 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주고 있죠. 마치 오픈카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앞좌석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단 외관 관리 상태도 좋았지만 실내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버튼 까짐도 없고요. 시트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들까지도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상당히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이 총 4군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UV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도 상당히 넓고요. 규격 자체가 너무 잘 빠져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위에 있는 이 글라스 루프 덕분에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고요. 상당히 탁 트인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방으로 보시면은 양쪽으로는 이렇게 송풍구가 필러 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시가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에는 컵홀더 2개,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일단은 이 차량의 메리트가 연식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키로수도 좋다는 거예요. 18년식에 69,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이 랜드로버 회사의 디스커버리, 자, 스포츠 차량을 2,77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데요. 근데 그것도 플러스 차량은 지금 보험 이력도 아예 없고요. 1인 신조라는 거죠. 외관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실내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좋다는 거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